여러분 반갑습니다. 청정TV입니다. 오늘은 제 기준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예초기 2도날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사실 이 2도날이 가성비가 좋기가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왜냐면 다 거기서 거기이기 때문에. 근데 얘는 제가 사용을 해봤을 때 정말 이게 사용 기준 조금 윗급에 들었습니다. 가성비로 따지면은 저기 위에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기에 앞서서 오늘 영상은 사용 영상이 아닌 사용 후기인 점 조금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왜냐하면 찍어보려고 하니까 이게 굉장히 위험하더라고요. 어떻게 썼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 카드를 누르시면 ES에서 나온 충전 예초기 사용 영상, 거기서 쓴 날이 요 날이거든요. 보시고 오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뉴 신드론 예초기 날인데요. 작명 참 아재 느낌, 그렇죠. 이게 뉴 신드론 예초기 날, 뭔가 슈퍼 울트라 캡션 같은 그런 느낌의 작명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일단 여기서 말을 아끼도록 하고, 두 장이 들어있는데요. 8,000원쯤 하거든요. 한 장당 4,000원 꼴 한다는 얘기예요. 드론날이 4,000원이면 굉장히 저렴을 한 겁니다. 보통 옛날에 초창기에 나왔을 때 막 10,000원 넘어가고 그랬거든요. 이제 거품이 좀 많이 빠지고 있는 거죠. 이 제품 외형을 살펴봐드리게 되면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뭔가 구겨진 것처럼 생겼죠. 이렇게 얼추 이렇게 자세히 잘 보다 보면 그런 느낌으로 보이는데 이 부분 집중하셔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 제가 방금 여기 얼추 집중해서 보면 요 말을 드렸잖아요. 날의 각도가 완만합니다. 이렇게 되면 드론 예초기 날의 단점이 잡아지는 거예요. 단점이 두 가지였거든요. 첫 번째는 뭐냐? 너무 뜬다. 이게 뭐 가벼운 건 좋다 이거야. 가벼운 건 좋은데 내가 이렇게 눌러요. 이렇게 뜨는 거를 눌러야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또 두 번째 단점은 그렇기 때문에 풀이 누워요. 풀이 이렇게 옆으로 눕습니다. 긴 풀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두 가지의 단점이 존재를 하는데 이 제품은 정말 저는 이거를 딱 한마디로 정리하고 영상을 끝낼 수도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 제품은 조금 떠요. 조금 뜨는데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아래쪽에 공기층 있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위로 붕붕 뜨진 않는데 내가 살짝 눌렀을 때 아래쪽에 공기층이 있어서 뭔가 쿠션의 느낌이 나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언제 좋았냐면 우리가 산소를 뺄 때 산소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요 완만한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 이렇게 안쪽으로 꺾이는 안각, 요 안각을 하는데 보통 이렇게 땅바닥에 많이 박혀요. 하다 보면 덩 박히거든요. 근데 얘는 뭔가 비행기 나듯이 정말 웅, 웅, 웅 이렇게 베어지는 걸 볼 수가 있었어요. 이때 감탄했습니다. 이때 정말 좋다고 느꼈어요. 그게 첫 번째 장점이었고요. 두 번째 장점은 뭐가 있냐? 눈치 빠른 분들은 이미 눈치를 채셨을 거예요. 우리가 예초기 날을 연마하게 되면 어떻게 하냐면 끝부분, 도는 본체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만 연마를 해요. 필요가 없으니까. 사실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하죠.
근데 연마를 안 하게 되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 풀 감김 현상이 발생합니다. 물론 이게 회전이 바깥쪽에는 빠른데 안쪽은 좀 덜 하기 때문에 베는 힘을 말씀드리는 건데요. 감기긴 감기는데 확연히 덜 감깁니다. 왜냐면 얘는 전체 연마를 해놨어요. 이런 식으로 보게 되면 이게 전부 다 날입니다. 전부 다 싹 날 처리를 해놨어요. 절삭력이 정말 좋습니다. 제가 충전 예초기를 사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풀이 굉장히 슝슝 잘 나가는 걸 볼 수가 있었어요. 비밀은 이것 때문이죠. 날연마를 전부 다 해놔서. 반대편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풀이 감길 이유가 없다는 거죠. 제가 예초기 날은 한 번도 리뷰를 한 적이 없었거든요. 왜냐면 일반 날들은 사실 다 거기서 거기 느낌이고, 국산날 같은 경우에는 조금 찌그러지죠. 일산날은 좀 깨지고, 그런 차이점 말고는 뭐 크게 리뷰를 할 이유를 못 느꼈고, 드론날 같은 경우는 제가 서비스가 조금 불편했었기 때문에 리뷰를 하지 않았었는데, 이 제품은 방금 말씀드린 그 두 가지의 특별한 장점이 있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얼마 안 해서요. Made in Korea의 제품이니까 한번 알아보셔도 괜찮으실 만한 제품 같습니다. 아, 제가 어디 건지 말씀을 안 드렸죠? 주식회사 꼬마대장 제품입니다. 오늘은 주식회사 꼬마대장에서 나오는 뉴 신드론 예초기 날 슈퍼 캡션 울트라 예초기 날을 소개를 해봐드렸는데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참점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얘는 공기층 하나만 얘기해도 정말 다 얘기한 거예요. 정말 한번 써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 말랑말랑한 쿠션 느낌.